로켓펀치 멤버들을 이제 기자님들 앞으로 인사드리러 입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자, 천천히 우리 기자님들 앞에 드디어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로켓펀치 씩씩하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안녕하세요. 로켓펀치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자, 우리 수윤 양부터 개별 인사 한 번씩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로켓펀치의 수윤 에너지 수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로켓펀치 리더 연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켓펀치 영양제 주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로켓펀치에서 상큼한 미소를 맡고 있는 소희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켓펀치의 푸들 윤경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로켓펀치 막내 다현입니다. 비 오는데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 다행히 또 우리 막내 다현 양이 걱정했던 것만큼 비가 어젯밤에 많이 내렸는데 오늘 저희 쇼케이스 시작 전부터 좀 그치기 시작해가지고 너무 다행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이렇게 데뷔를 하는 무대에 쇼케이스를 하다 보면 사실 기자님들의 어떤 반응을 보기보다는 저는 아티스트들 눈을 많이 보거든요. 긴장을 하진 않은가. 근데 오늘 생각보다 우리 멤버들 표정이 굉장히 밝습니다. 우리 리더이신 연희 양, 지금 소감이 어떤지 한번 인사를 나눠드릴까요?
사실 심장이 진짜 너무 빨리 뛰고 있는데 저희가 긴장이 돼서 솔직히 떨리는 마음 반, 또 무대를 보여드릴 수 있다는 생각에 기쁨의 마음 반인 것 같아요.
네.
얼른 기자님들께 저희 로켓펀치의 매력을 무대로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연희 양 어제 잠은 잘 잤어요? 잘 잤어요?
잘 잤습니다.
잘 잤어요?
네.
자, 우리 주리 양에게도 제가 질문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리 양은 또 프로듀스 48 프로그램에 나오셔가지고 우리 수윤 양과 소희 양 세 분이 나오셨었는데 드디어 이렇게 한국에서 데뷔를 하게 됐어요.
네. 네. 네.
소감이 또 남다를 것 같은데 한마디 해주시죠.
네, 오랫동안 준비했고 한국 무대에 이 자리에서 다섯 멤버들과 함께 설 수 있어 정말 행복해요.
네.
로켓펀치 주리로서의 활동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로켓펀치의 주리로서의 활동 저도 기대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제가 꼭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데 저희 제일 끝에 저 제 반대쪽에 계시는 분이 우리 또 막내 다현 양입니다. 다현 양은 현재 이제 활동을 시작하게 되면서 최연소 아이돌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게 됐습니다. 현재 나이 만 14세, 14살의 나이인데요. 제일 많이 떨리지 않을까 걱정도 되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우리 막내는 지금 소감이 어떤지 얘기해 볼까요?
네, 지금도 많이 떨리지만 오늘 무대에 서기 전에 언니들이 잘 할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평소 연습하던 것처럼 즐기고 오자고 파이팅 하면서 무대에 올랐습니다.
네. 네.
우리 다현 양을 보고 있으면 저절로 삼촌 미소가 번지는 그런 멤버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여섯 분의 멤버들 이제 정식으로 인사드렸고요. 앉아서 우리 앨범에 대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자님들.
로켓펀치는요, 평범하고 지루한 일상에 날리는 한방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로켓펀치가 선사하는 새로운 음악과 무대로 여러분들의 일상에 밝은 에너지를 선사하고 싶다는 저희의 바람이 담긴 그룹 이름입니다.
네, 아 연희 양, 우리 또 그룹 이름 얘기하면서 자신감이 왜 이렇게 없어요. 오늘 좀 긴장돼서 그런 것 같은데, 제가 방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평범하고 지루한 일상에 날리는 한방이라는 의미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그럼 우리 긴장도 풀 겸 그리고 오늘 많은 또 취재 기자님들 오셨으니까 우리 자리에서 잠깐 일어납시다.
네.
자, 일어나서 마이크 뒤에다가 잠깐 내려놓고 방금 전에 우리 리더 연희 양이 얘기하셨던 것처럼 평범하고 지루한 일상에 날리는 한방, 그 느낌을 물씬 살려서 즉석 포토 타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자님들께 우리 로켓펀치의 매력을 조금 더 일찍, 정식 포토 타임은 나중에 저희 행사 말미에 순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은 제가 그냥 즉석으로 한번 우리 멤버들의 긴장도 풀 겸 네, 포즈를 한번 부탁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범하고 지루한 일상에 날리는 한방 로켓펀치의 포즈 만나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포즈 취해주세요. 자, 보고 있으면 네, 많은 분들이 에너지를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우리 멤버들의 표정이 아닌가 싶어요. 자, 3초 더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으로도 살짝 네, 대각선으로 우리 기자님들께 포즈 취해 주시겠습니다. 포즈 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왼쪽으로도 가보겠습니다. 자, 포즈 취해주세요. 평범하고 지루한 일상에 날리는 한방입니다. 네, 오늘의 한방은 쏘는 거네요. 네, 자, 예쁜 사진들 많이 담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자, 우리 멤버들 이제 다시 자리에 앉아.